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광주광역시 동구에 해당되죠. 예술의 거리라고 거기를 오늘은 와봤습니다. 광주의 대표적인 예술의 거리인데 미술부터 시작해가지고 각종 작품들 이거 집중적으로 모여 있는 곳입니다. 뭐 서예라든가. 오늘은 가다가 무등 갤러리라고 있네요. 무등 갤러리. 여기를 한번 들어가서 작품 전시한 것을 한번 조금 구경하고 또 작가님의 말씀도 잠깐 듣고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아, 예, 예.
아까 저기 저하고 <laughs> 아니 제가 한번 저기 소개도 잠깐 드렸고 오면서
아, 네네네네. 네. 음,
우리 선생님이 잠깐 한번 개괄적인 거 한번 이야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음, 음, 음.
조금 저기 가셔갖고.
아, 저희는 회원전으로 이제 9명의 참여하에서 오늘 열리는 이제 회원전입니다.
음, 음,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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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네. 그래서 동아리 활동하는 회원이고요.
아,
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그 아트페어처럼 여기 공간을 잘 활용해서 한 면을 한 작가분이 이제 전시를 하는, 어떻게 보면은 미니 개인전이라고 할 수 있고 미니 주제전이라고 할 수 있는 전시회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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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 예.
이렇게 참 저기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.
잠깐 좀 그림 있는데 배경이 좀 이렇게 보여야 되니까.
예, 예. 네, 이제 저희는 이 선생님이 고영동 작가 선생님이 이제 대표 작가이시자 지도 교수님이시자 저희 동아리의 수장이신 선생님이십니다.
어, 어, 아하, 어, 음, 예,
이 선생님은 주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지금 작가 선생님이 안 계셔서 말씀을 제가 못 드리겠지만 늘 이렇게 깊은 어둠 또는 깊은 고난 이런 세월 속에서 이렇게 저 작품은 아주 강인한.
어, 어, 음, 음. 한 송이 꽃을 피웠네. <laughs> 그러네요. 아, 새카만데도 다 이렇게.
근데 이 작품은 조금 뒤로 보시면은 세 편의 연작인데 마음심이라는 화면을 만들었어요.
예, 예. 아, 아, 한문으로 마음심이네.
배경을. 네네네. 예, 한자.
예, 예, 예.
그래서 그 마음의 힘을 어쩌면 표현하고 싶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같은 회원으로서 저는 해봅니다.
음, 음, 아,
그래서 혹시 병원장님께서 그 병원에 딱 어울릴 것 같아요.
어, 어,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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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어둠 속에서 피어나는 힘 있는 원동력 있는 작품일 것 같다는 생각. 그리고 이제 여기도 다른 나성숙 작가님의 여기 한 면을 참여하셨고요.
아, 음,
네.
음. 우리 선생님 작품 있으면 또 한번 설명해 주시죠.
그리고 아, 네네.
상당히 널찍하게 됐네요, 예, 여기가.
예, 예.
음,
그래서 이 공간을 저희 회원들이 지금 이번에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는 윤정예 쌤께서 이렇게 한 면을,
음, 어, 음, 어, 색깔이 참 좋네.
네, 그렇죠.
배색이.
예, 아주 좋은 구도와 색감을 가진 작가님이시고요.
음, 음,
저는 이제 이번 주제는 여행 테마로 잡았습니다.
예. 아, 예, 예, 예.
네네. 그래서 여행에서 제 눈에 들어왔던, 제 카메라에 들어왔던 여러 가지 그 사람들의 모습, 눈빛, 몸짓, 그들의 어떤 자부심, 또는 삶, 그런 것들을 저의 한 시야에 들어온 그 정서를 공감하고자 이렇게 그려봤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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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 예. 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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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이 작품은 이제 그리스 코르크 공방에서 만난 코르크 공예가 아저씨거든요.
아, 그리스, 그리스. 음,
근데 저 눈빛에서 그냥 공예품을 팔고자 하는 그 작가, 그러니까 장사, 상업적인 눈빛 속에서 느껴지는
음, 음. 시선이 따뜻하네요.
굉장히 깊은 아버지의 시선 같은 마음을 느꼈습니다.
음, 어, 아버지 같은, 예,
그래서 제 마음에 들어왔던 것 같습니다.
음, 어,
그런데 작품 보시는 분들도 그렇게 공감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.
예,
그리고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이제 결혼을 앞둔 딸과 여행을 떠났을 때 이제 정말 세계적인 휴양지 산토리니를 떠나오는 모습이에요.
아, 음, 음,
그래서 이 그림의 주제, 아까 제목은 벌써 그리운 산토리니인데, 벌써 그립다 산토리니가.
어,
그런데 또 다른 이중적인 의미는 우리 딸, 너와의 시간도 벌써 그립다 엄마는, 그런 의미를 부여해서, 예, 이제 그의 인생을 또 다른 그 성을 쌓아야 되니까요.
음, 음. <laughs> 그래. 아, 이제 시 보내불면 남의 식구 되니까, 예, 예, 어,
그래서 이 시선, 그 시선에 이 정수리에서 느껴지는 어떤 그 시선을 행복과 아름다운 추억을 가득한 시선으로 담아봤습니다.
아, 그러셨어요?
네네네.
예.
그래서 뭐 저는 여행지에서 제 눈에 들어왔던 작품을 이번 주제전에 내놨습니다.
아이고, 상당히 오늘 저기 예술의 거리 안 와봤는데 <laughs> 오늘 왔는데 좋은 작품들 만나 뵀습니다.
음, 네.
예. 또 기회가 되면 또 오늘은 시간이 6분이 넘어갔네요. 예. 감사합니다. 예, 예, 고맙습니다.
네네. 이렇게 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.